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카카오 되겠고요. 코드번호 035720 되겠습니다. 자, 오늘 4월 19일 오후 4시 18분 되겠고요. 카카오 코드번호 035720 되겠습니다. 오늘 보합권 11만 9천원 선에서 마감이 됐어요. 근데 제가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게 뭐였죠? 우리 이제 액면분할에 대해서, 액면분할 이후의 주가 흐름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제 영상 못 보셨던 분들 위해서 오늘 카카오 액면분할 이후에 어떤 식으로 주가 흐름 가져가 줄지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시간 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가 워낙 큰 회사다 보니까 사실 무조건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자, 삼성전자 좀 볼게요. 자, 삼성전자 월봉으로 딱 전환을 해보면 여기 액면분할 적혀 있죠. 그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죠? 이렇게 지지부진한 시간을 근 1년간 가져가 주게 됩니다. 거의 1년 넘게인데 이렇게 지지부진한 시간을 가져가 주게 돼요. 물론 이게 비단 액면분할 효과 때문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때의 증시라던가 이때의 악재라던가 그런 것들 다 살펴봐야겠지만 액면분할 이후에 좀 어려움 겪었다는 거 보실 수 있고, 네이버도 한번 볼게요. 네이버도 여기 한번 보시면 액면분할 이후에 어떻게 됐죠? 이런 식으로 몇 달간의 어려움을 좀 겪는 거죠. 그렇지만 상승폭 컸죠. 그 이후에. 자, 다시 한번 아모레퍼시픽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도 액면 분할 이후에 주가의 횡보 기간이 어느 정도 나와준다는 거죠. 근데 그 이후에 이렇게까지 빠진 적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하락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굉장히 개인분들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 있거든요.
물론 그 이후로도 주가가 하락을 하긴 했는데 이때만 해도 중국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화장품의 전성기 시대였어요. 그러면서 액면 분할을 주도했고 그 전에 액면 분할에 대한 기대감으로 좀 더 상승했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딱 비슷하거든요. 지금 상승기 좀 맞이해서 이런 식으로 큰 상승폭이 있었지만 그 이후로 이런 식으로 하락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건 100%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액면 분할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인 관점을 가져갈 필요가 있거든요. 실제로 우리 주식하시는 분들 한 번씩은 이름 들어보셨을 거예요. 워렌 버핏 들어보셨나요? 워렌 버핏의 회사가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죠. 버크셔 해서웨이의 CEO로 재직 중인데 버크셔 해서웨이가 주당 4억 정도가 됩니다. 거의 40만 달러 정도가 돼요. 4억 달러 정도가 되는데, 4억 원 정도가 되는데, 4억 달러는 말도 안 되네요. 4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4억 정도 되다 보니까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재력가들이겠죠. 사고 난 이후에 팔겠어요? 안 팔겠어요? 잘 팔지 않아요. 그래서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특히 증시에 대한 영향을 크게 받겠고, 떨어지더라도 많이 떨어지지 않고 오르더라도 많이 오르지 않지만 좀 더 안전자산, 세이프 에셋이라고 인정을 받고 거기서 조금씩의 상승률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매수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흔들리지 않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 분명히 카카오 역시 가격이 낮아져서 진입장벽이 낮아지는 건 있겠지만 그만큼 매도와 매수가 쉬워지는, 진입장벽이 낮아지다 보니까 흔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상승세가 굉장히 컸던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인 입장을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늘 조금 음봉이 뜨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이날 18% 가까이 상승을 했다가 그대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4%대로 시외로 빠졌다가 다시 좀 상승한 모습 보여주긴 하는데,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좀 보수적인 관점을 가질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카카오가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금 외국인이나 기관의 매도량 같은 거 한번 보시면 조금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앞으로 주가가 큰 폭 없이 저는 횡보 가능성에 오히려 한 표를 던지고요. 앞으로 상승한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 말이 좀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그 카카오 액면분할 이후에 주가 오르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가 다른 종목들을 이제 비교 분석해드렸잖아요. 이런 거 좀 참고하셔가지고 아무래도 조금 보수적인 관점 가져보시고요. 카카오 재팬이 스튜디오 원픽 설립했습니다. 여기 K웹툰 발굴 및 육성 나서기로 했거든요. 이런 호재들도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친환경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이야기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카카오뱅크도 최대금리 뭐 연 1.6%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뭐 앞으로 카카오 또 호재 들어오는 대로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질문할 점 있으시면 또 편하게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해보시면 그 용재난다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여기 딱 들어가 보면요. 자, AP투자연구소 여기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라이브 되어 있죠. 무료 추천 종목 2021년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쭉 이렇게 1, 2, 3, 4, 5 밑에 있죠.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관련 무료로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면요. 자, 뭐 아침부터 아침 7시네요. 아침 7시부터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미국 증시, 뭐 다우, 나스닥 지수, 시황 같은 거 다 설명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 외에도 뭐 물가지수라던가 생산 물가지수의 상승률이나 국내 증시 흐름과 강세 이런 것까지도 다 말씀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동시호가 상황도 다 말씀을 해주시고, 자, 아침 9시가 시작이 되자마자 한세 예스홀딩스 그리고 아이진 1차 목표가 손절가, 1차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다 두 종목 추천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무료 추천주 아이지 1차 목표가 아이진 1차 목표가 돌파 추가 상승 중입니다. 여기 4월 10일 오늘이죠. 9월 9시 6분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거든요.
1차 목표가 달성 이후 상승 중 아이진 수익 축하드립니다 까지 말씀 주시고, 그리고 한세S24 홀딩스 또 1차 목표가 달성했다는 거 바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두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모두 수익을 냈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추격 매수 또는 많은 돈으로 따라하지 말라고도 되어 있죠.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닌 단타의 개념과 자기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데이성 단타, 그러니까 하루 그날 사서 그날 파는 거기 때문에 손이 느리신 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관망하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여기 관련해서 VIP 이벤트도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또 쭉쭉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지금 시간대별로 꾸준히 다 댓글 남겨주시는 거 보실 수 있거든요. 저번 주 금요일 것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또 무료 추천 나갔던 거 또 수익 달성했고, 이거 상한가를 달성했었네요. 저번 주 금요일. 네, 이런 것들 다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관련해서 혹시 내가 무료로 추천 종목 같은 거 좀 받아보고 싶고 무료로 어떤 도움을 좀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김용재 소장님이 직접 진행하시는 무료 추천 종목 혹은 이런 VIP 프로그램까지 전화해보시고 또 좋은 조언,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